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2025년 4월 3일 맨발 걷기 934일차 맨발 걷기 저녁을 마치고 산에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해가 떨어지니까 조금 쌀쌀한 날씨긴 한데 완연한 봄 기운 속에 정말 맨발 걷기 즐기기 좋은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죠. 반칠환 시인의 새해 첫날의 기적이라는 시를 들려드리면서 오늘 맨발 걷기와 관련된 메시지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구르더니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당도했다 라는 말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 월든에서도 각자 자신만의 계절이 있다고 하죠. 그 자신만의 계절에 따라서 우리는 성장하고 커나가면 되는 것이지, 사회에서 너는 왜 저 나무처럼 성장하지 못하느냐, 왜 저 나무처럼 성장 속도가 느리냐, 발전하지 못하느냐, 따라가지 못하느냐 라는 말을 우리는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 전혀 거기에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주눅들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그 색깔과 개성과 그 시간표를 따라서 걸어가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칠환 시인의 그 시처럼 우리는 각자 가진 자기만의 특성과 재능과 역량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타인의 시선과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내 자신 안에 있는 슈퍼맨, 내 자신 안에 있는 거인, 잠재능력을 남들과 비교하면서 남들만큼 갖고 있지 못하면 주눅들고 의기소침해하고 패배감에 쩔어 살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절대 그럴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면서 우리는 각자 가진 속도대로 꾸준히 나아가기만 하면 될 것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거인의 그 커다란 걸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묵묵하게 걷는 거북이의 걸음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들 거인의 걸음을 흉내내고 싶어 하죠. 한 보폭을 크게 크게 내디디면서 원하는 목표치를 넘기려고 하지만 그 목표치만큼 꾸준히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거북이는 틀립니다. 거북이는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고 달팽이와 굼벵이도 묵묵히 가로막는 것들을 지나 앞으로 나아갈 뿐입니다. 그 시간들이 바로 우리 안에 지금까지 깨어나지 못했던 야성과 그리고 우리 안에 잠재능력을 깨우는 그 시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제 1000일 가까이, 이제 한 3달 정도만 더 지나면, 2달 정도만 더 지나면 이제 맨발 걷기 한지 1000일이 되고, 이 영상 찍는 것도 꽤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찍을수록 더 힘이 나고 더 에너지가 나고 말도 더 또박또박 에너지 넘치게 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시간의 근간에는 바로 이 맨발 걷기가 있습니다. 이 맨발 걷기가 제 인생 모든 것을 송두리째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저는 이렇게 매일 영상을 찍으면서 맨발로 걸으면서 바로 제가 앞으로 지금부터 하게 될 강연가로서의 삶, 사람들에게 저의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로서의 삶, 그리고 제 책 제목처럼 딥시커의 삶을 살아가는데 커다란 매개점과 그리고 제가 그 중심에 서는 역할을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제 책 딥시커의 시대, 저자 이상호의 책은 오늘 인쇄에 들어갑니다. 오늘 인쇄에 들어가고 4월 10일 교보문고, 영풍문고를 비롯한 전국의 오프라인 서점에 진열이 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읽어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주변 분들에게 홍보를 하고 추천을 해 주셔서 이 스마트폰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이 스마트폰이라는 기계에 종속되고 지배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이끌고 스마트폰을 리드하고 스마트폰을 종으로 삼을 수 있는 주인으로서의 가치와 그리고 그 존엄성을 가지고 스마트폰을 대했으면 합니다. 그렇지 않고 스마트폰의 노예가 돼서 하루 종일 스마트폰이 제공하는 그 중독과 같은 그 흥미 위주의 그 마약과 같은 디지털 미디어의 그 종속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반드시 스마트폰을 우리의 노예로, 우리가 부리는 하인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필요하고, 그러한 마인드를 키우는 데는 바로 제가 저술한 딥시커의 시대를 보시면 왜 스마트폰에 우리가 빠져드는지, 그리고 왜 거기서 헤어나올 수 없는지, 그리고 헤어나기 위해서 그 필요한 해결책, 즉 솔루션은 무엇인지를 제가 기술해 놓았습니다. 물론 제 책이 이 모든 중독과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만능통치, 만병통치 해결책은 될 수 없겠지만 적어도 많은 분들에게 빛과 소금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